여러분, 우리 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그 안에는 활활 타오르는 불꽃 같은 열정이 있는가 하면 모든 걸 비추는 고요한 호수 같은 평온함도 있죠. 고대 팔리어에서는 이걸 각각 라가와 비라가라고 불렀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 두 가지 마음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괴로움과 평화 사이에서 오가게 만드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상하죠? 우리는 왜 항상 무언가를 더 원하고 가져도 가져도 채워지지 않는 갈증에 시달릴까요? 도대체 우리를 이렇게 끊임없이 흔들고 괴롭히는 이 욕망이라는 것의 진짜 얼굴은 뭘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그 불타는 욕망, 라가가 뭔지 제대로 알아보고 그 고통이 어디서 오는지 그 뿌리를 추적해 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불을 끄는 열쇠인 비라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마침내 완전한 평화, 열반에 이르는 길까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불타는 욕망, 라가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경전에서 말하는 라가는요, 이게 그냥 아, 저거 갖고 싶다 이 정도의 가벼운 마음이 아니에요. 마치 새하얀 천에 붉은 물감을 떨어뜨리면 순식간에 번져서 원래 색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만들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마음 전체를 자기 색깔로 물들여버리는 아주 강렬한 열정, 탐욕, 애착을 말하는 겁니다. 한번 물들면 헤어나오기 힘든 그런 거죠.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경전은 라가를 그냥 감정 문제로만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이게 마치 우리 눈을 가려서 아무것도 못 보게 만드는 거대한 어두움의 덩어리 같다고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무언가에 강하게 꽂히면 다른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지니까요. 바로 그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집착, 이 라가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경전은 여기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져요. 문제가 우리 세상을 보는 눈에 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 눈앞에 있는 저 아름다운 대상 자체가 문제인 걸까요?
놀랍게도 정답은 둘 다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 눈도 저 다이아몬드도 아니에요. 문제는 그 둘이 딱 만나는 그 순간 우리 마음속에서 확 하고 일어나 버리는 욕망과 열정, 바로 그거라는 거죠. 그 마음의 반응이야말로 우리를 꽁꽁 묶는 보이지 않는 쇠사슬, 즉 속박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 마음을 물들이는 라가의 정체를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 강렬한 욕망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을 괴로움, 즉 두카로 만드는 걸까요? 그 연결고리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불교의 가장 핵심적인 가르침, 사성제가 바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내죠. 모든 괴로움의 원인은 바로 갈애라고요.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어요. 이 갈애는 언제나 즐거움과 탐욕, 즉 라가와 함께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가와 갈애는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짝꿍인 셈이죠.
이 갈애라는 게요, 단순히 뭘 원하는 마음을 넘어서 생각보다 되게 입체적이거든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맛있는 음식이나 좋은 음악 같은 감각적인 쾌락을 향한 갈애. 두 번째는 나라는 존재가 계속되고 영원했으면 하는 존재 자체에 대한 갈애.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세 번째인데 너무 고통스러워서 차라리 다 끝나버렸으면, 사라져버렸으면 하는 비존재에 대한 갈애까지 포함한다는 겁니다.
이 구절이 그 결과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열정에 물든 자는 그 열정 때문에 온갖 괴로움을 겪는다. 직설적이죠? 우리 마음의 라가라는 얼룩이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우리 삶의 고통도 그만큼 더 깊고 다양해진다는 아주 명확한 인과관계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의 원인을 정말 깊게 들여다봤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경전은 아주 명확한 해결책을 제시하는데요. 이제 그 희망의 열쇠인 비라가, 즉 탐욕의 소멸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근데 이 비라가를 그냥 차갑고 냉정한 무관심이라고 생각하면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이 단어의 원래 뜻은 색이 바래다, 물들지 않는다는 의미에 더 가까워요. 우리를 활활 불태우던 그 강렬한 열정의 색깔이 억지로 지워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스르르 옅어지면서 본래의 맑고 투명한 상태로 돌아가는 것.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깊은 평온과 명료함, 이게 바로 비라가입니다.
괴로움이 끝난다는 건 바로 이 비라가를 통해 완성됩니다. 경전에서는 이걸 갈애가 남김없이 빛바래어 소멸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던 욕망의 흔적조차 남지 않은 상태, 우리를 꽁꽁 묶고 있던 그 쇠사슬이 쨍그랑하고 완전히 부서져 내리는 바로 그 자유로운 순간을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평온하고 자유로운 비라가의 상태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게 그냥 마음을 비워라 같은 막연한 얘기가 아닙니다. 경전은 누구나 따라갈 수 있는 아주 명확하고 논리적인 단계를 제시하고 있어요.
모든 건요, 있는 그대로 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느끼는 즐거움도 슬픔도 심지어 나라는 존재 자체도 영원한 게 아니라 계속 변한다는 사실을 꿰뚫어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현실을 딱 직시하게 되면 우리가 그토록 집착했던 것들에 대한 미련이 자연스럽게 사라져요. 이걸 염오라고 합니다. 바로 이 마음에서 탐욕의 색이 바래는 비라가가 싹트고요. 마침내 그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완전한 자유, 해탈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자, 드디어 이 여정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쳐 마침내 비라가를 완성했을 때 그 길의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궁극적인 상태는 과연 무엇일까요?
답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결하고 명확합니다. 갈애의 부서짐이 바로 열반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비라가를 통해서 갈애를 완전히 소멸시키는 게 열반으로 가는 방법이 아니라 그 소멸된 상태 자체가 바로 궁극의 평화, 열반이라는 겁니다. 목적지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었던 거죠.
오늘 이야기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까요? 뜨거운 열정인 라가는 우리를 고통 속에 꽁꽁 묶어두는 쇠사슬이고 그 열정의 빛이 바랜 상태인 비라가는 그 쇠사슬을 끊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열쇠입니다.
결국 이 모든 고대의 지혜는 우리 각자에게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내 마음을 물들이고 있는 라가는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나는 그 강렬한 색깔에서 벗어나 본래의 맑고 투명한 비라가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을까? 그 답은 아마 책이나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찾아야겠죠.